오늘이 주전벌이 할 거예요. 이거 마켓 갔다가 반할만떡? 이래가지고 이렇게 큰 봉투에 지금 여기 튀겨지고 있는 만두하고요. 당면 만두, 그리고 떡볶이, 그리고 소스. 진짜 아무것도 나에게 준비되어지지 않아도 떡볶이와 이 당면 만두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말 득템한 이, 이런 이, 이 떡볶이에요. 근데 시식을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뭐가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말 그 한국에서 먹던 그 이렇게 진짜 어 막 이렇게 할머니가 왜 분식 할머니가 담아준 떡볶이 맛? 예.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거를 두 봉다리나 사갖고 와가지고 하나는 잘 세이브했다가 기뇨할 때 정말 아, 나 뭐 너무 분식 먹고 싶어 할 때 저거는 뜯어 먹을 거고요. 지금 그 하나는 벌써 오픈해서 지금 이걸 만두와 떡볶이를 하고 있네요. 만두는 뭐 저는 원래는 그냥 후라이팬에 기름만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돌돌돌 해서 어, 익혀 먹는 편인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기로는 사용설명서에 이 당면 만두는 기름을 자작하게 해서 튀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 예스러운 맛으로 먹고 싶은 예, 그 당면 만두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시키는 대로 기름을 자작하게 둘른 웍에다가 지금 당면 만두를 사 분 정도, 사 분 정도 이 냉동 상태 그대로 하래요. 사 분 정도 튀겨봤어요. 근데 색깔도 너무 노릇노릇하고 이 떡볶이 국물에 꾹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분식이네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옆에서 떡볶이도 잘 지금 이제 익고 있어요. 완전 행복한 지금 한상 차림이 됐어요. 어, 떡볶이와 튀김 만두인데 이 당면으로 만든 만두인데 아, 여기 지금 이 표지를 보니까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 편에 나온 간장 떡볶이의 달인이시래요. 요 할머니가. 요 할머니가 진짜 그래가지고 오십 년의 시간 동안을 꿋꿋이 그 자리에서 지켜서 만든 맛이라는데 진짜 맛있어요. 강추. 어, 지금 당장 H마트 가셔가지고 하나 구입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해요. 드셔보세요.